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무릎으로 주님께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니 죽은 내 영 깨우사 주님만 나를 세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서. 언제나 내 모습, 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너무나 부끄러워
오직 무릎으로 주님께, 무릎으로 주님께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니 죽은 내 영 깨우사 주님만 나를 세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 주님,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 다시 한번 전심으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아멘, 할렐루야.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 내 안에 계신 주님 앞에.
창세기 1장 24절에서 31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 만나 큐티와 함께 또 새날을, 새해를 출발하는 여러분들과 나눌 본문은 창세기 1장 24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점증법을 사용하시죠. 처음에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모든 피조세계를 창조하신 이후에 오늘은 여섯째 날, 창조의 마지막 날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시는데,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점증법을 사용하셔서 심히 좋았더라라는 표현을 쓰세요. 자, 그런데 이게 공통적인 단어가 뭐죠? 예, 좋았더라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토부. 예, 잘하셨어요. 이 토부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선이란 뜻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어마어마한 단어입니다. 야, 도대체 어떤 단어길래 목사님이 저렇게 허풍 비슷하게 떨까? 근데 이 단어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표면적으로, 표피적으로 아, 참 보기 좋다, 이런 의미를 훨씬 넘어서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모든 것들에 결집되어 있는 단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우선 이 단어가 갖는 또 왜 보시기에 좋았다고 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죠. 원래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그 인간이 그만 범죄함으로 타락을 갖고 오게 되죠. 그리고 에덴에서 추방이 됩니다. 동쪽으로 쫓겨나죠. 그래서 인류의 이 타락을 하나님이 아, 안 되겠다, 다른 사람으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계획을 하지 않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결국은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대로 복원시키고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토부의 전체 이야기예요.
그것을 가장 절정으로 꽃피웠던 자리가 어디죠? 예, 십자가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망가졌다고 해서, 우리가 타락했다고 해서 안 되겠다고 손 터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의 추적자가 되어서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세우셔서 결국은 원래의 자리로 되돌려 놓는 하나님의 선한 의지. 그걸 뭐라 그런다고요? 토부라고 얘기합니다. 토부는 거기까지가 토부예요. 예를 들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평생 괴롭혔어요. 그리고 이제 애굽에 건너와서 양식을 구하다가 동생이 총리가 되어 있다는 사실 앞에 기겁을 했죠. 아버지가 이제 나이가 많아 야곱이 죽습니다. 형들이 걱정을 해요. 야, 이제 아버지도 돌아가시면 요셉이 우리에게 칼을 빼어들어 복수를 할 수도 있을 텐데 어떡하나 어떡하나 걱정을 하고 있는데 요셉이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뭘로 바꿨다고 돼 있어요? 선으로 바꾸사. 선으로 바꾸사. 여러분, 여기에서 요셉은 복수의 칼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 용서와 함께 가해자도 피해자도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여러분, 이 사건이 절정으로 회복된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가해자였던 형들은 그 철저한 기근의 때에 피해자인 요셉을 통해서 먹고 살아요. 이것이 십자가에 나타난 구원의 원리요, 하나님의 토부입니다. 그래서 토부라는 말은 로마서 8장 28절에도 소개되었듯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뭘 이룬다고 돼 있어요? 선을 이루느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토부입니다. 그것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좋았더라라는 마지막 목적지인 것이죠. 금년 한 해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토부가 평생을 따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22년 밝아온 한 해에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토부에 붙잡혀 12월 말쯤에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는 한 해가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